안녕하세요, 호야도미입니다. 오늘은 비도 추척추척 내리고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봄비도 내리고 하니까 마음도 뒤숭숭하고, 또 아울러 요즘 벵에돔 조황이 이제 시작이 되고부터는 정말 마음이 설레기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 벵에돔 낚시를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유일하게 좀 자주 출조 다니는 게 벵에돔 낚시이기도 하고, 물론 감성돔 낚시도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감성돔 낚시는 타율도 항상 낮고 실력도 좀 부족한 것도 있지만 날씨도 너무 춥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벵에돔 낚시는 이제 타율이 좀 약간 높은 편으로 들어가고 또 이제 재밌어요. 좀 많은 활동적이고 우리가 머리도 좀 꽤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대상 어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저께는 벵에돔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벵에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찌가 있다고 하면 또 조수우끼라고 하죠. 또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수중찌, 수중고무라고도 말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벵에돔 찌가 있다고 하면 우리가 부부가 이제 남편과 또 그리고 이제 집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바깥 사람과 안 사람이 있다고 하면 찌에도 어신찌가 있고 또 수중찌 또는 조수우끼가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수중찌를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또는 조수우끼라고도 많이 하지요. 제가 간략하게 그냥 조수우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예민한 시즌, 그러니까 초반 시즌과 그리고 후반 시즌에는 벵에돔이 좀 많이 예민해요. 사실 본 시즌에 들어가면 어떤 수중찌를 달아도 크게 관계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초반 시즌이라든지 후반 시즌에 들어가면 그 수중찌 크기에 따라, 그리고 수중찌, 그러니까 조수우끼 부피에 따라 좀 조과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 수중찌를 쓸 수 있는 사용법이라든지 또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살짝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조수우끼도 마찬가지로 뭐 국산 조수우끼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지만 수입 조수우끼가 다양하게 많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한 팩을 사게 되면 한 시즌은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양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그렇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제가 노트북으로도 보고 또 제가 이제 근접 촬영을 하면서 또 어떤 조수우끼를 사용하면 좋고 어떤 조합을 하면 좋다라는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으로 가시고 그리고 근접 촬영도 함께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저희가 이어서 찌 스토퍼, 그러니까 뭐 스토퍼라고 하기도 하고 조수우끼라고 하기도 하고 조수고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일단 그 입문자분들이 가장 사용해도 불편이 없고 찌 분실률도 최대한 적은 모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조수 스토퍼 Y형이란 이제 모델이에요. 이게 아크에서 나오는 모델인데 많이 찾고 많이 나가요. 가성비가 좋고 L 사이즈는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 S 사이즈 쓰시면 충분하고요. 뭐 참돔이라든지 긴꼬리 벵에돔, 그러니까 조류를 좀 많이 태워야 되는 그런 어종은 이제 L 사이즈를 쓰시면 되고요. 일반 내만 뱅에라든지 우리 일반 뱅에, 뭐 매물도까지도 뭐 이런 S 사이즈 쓰시면 충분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V형이 있고 S형이 있는데 될 수 있으면 V형으로 사세요. V형 모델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 이웅열 조사님이 우리 이제 회원분이신데, 밴드 회원분이신데 입문하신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예민할 때, 남들 잘 못 잡을 때 이런 스토퍼를 이용해서 기울지와 이런 소품을 이용해서 좀 마리수를 잡으셨더라고요. 또 이 사이즈 말고 더 작은 사이즈는 있는데 지금 여기는 그 제품이 작은 사이즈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걸 보여드리는데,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작은 사이즈도 있고 하니까 나중에 가까운데 울산에 계시는 분들은 한번 들러주세요. 채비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해요. 그래서 여기 직결이 닿여 가지고 둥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에 고무 스토퍼를 하나 딱 체결해 주면 좀 안전하게 채비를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 그 내용은 내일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내용이 보이시죠? 원줄과 목줄의 직결 사용하는 스토퍼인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아주 가볍고 기본적으로 약간 뜨게 되어 있고요. 뽕돌로 우리가 천천히 내릴 수 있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있어요. 1.5에서 5까지 원줄 대응, 원줄은 다 들어가 있게 돼 있죠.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또 그리고 대중적이죠. 쯔리겐 조수우끼 중에서는, 그러니까 찌 스토퍼 중에서는 가장 인기 많은 제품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하고는 다소 좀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참고하시고요. 이 제품이 가장 대중적이에요. 그리고 그 비중이 가벼워요. 아까 전에 그 국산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는 좀 차이가, 비중이 많이 가볍기 때문에 내려가는 속도가 좀 천천히 내려갑니다. 아까 그 제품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제 한 중급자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제 쯔리겐찌를 주로 사용하는 이유가 그 내려가는 속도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를 하고, 독용 제품을 구매하시면 사실 아까 전에 그 국산 제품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요. 상당히 많이 들었기 때문에 감성돔 낚시할 때도 쓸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제 장공 스토퍼인데 이 제품은 될 수 있으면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 부러져요. 찌에 부딪혀 가지고 진짜 잘 부러집니다. 가벼운 찌 쓰지 않는 이상은 될 수 있으면 이 제품을 또 피하시고, 또 사이즈가 너무 커요. 물 저항성이 많기 때문에 예민할 때는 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잘 부러집니다. 잠공 스토퍼, 쯔리겐 잠공 스토퍼는 잘 부러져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뭐 이렇게 특별하게 뭐 추천드릴 건 없습니다. 사실 뭐 저희는 정말 예민할 때는 요런 조수고무, 그러니까 후카세 이런 조수고무만 한 두세 개만 달아가지고 유동되도록 두세 개만 달아가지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창기력을 세워서 이제 하는 방식이고, 후카세 2봉도 많이 씁니다. 물 저항성이 못 느끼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많이 쓰고, 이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형광색만 구매하세요. 이게 오렌지 컬러와 이런 클리어 컬러는 안 보여요. 저도 형광색밖에 안 쓰거든요. 제 주위에 있는 분들도 대부분 형광색만 씁니다. 형광색 사시는 게 이중 투자 안 하고, 눈에도 잘 보이고요. 이렇게 세 가지 제품 보여드렸고, 이제 국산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에 그렇게 맛배기로 한번 보시고 결국은 이렇게 쯔리겐 제품으로 넘어오게 돼 있어요. 조수 스토퍼는 뭐 다이아도 나오고 뭐 시마노도 나오고 다 나오지만 찌리겐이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쓰기가 좋더라고요. 국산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 아크 제품 쓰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내일 채비하는 준비는 제가 준비를 해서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요. 이어서 저희가 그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또 지루하시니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찌와 수중찌는 우리가 분부가 선행을 하듯이 우리 찌와 또 수중찌도 함께 선행을 하는 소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늘 함께 따라야 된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이제 기술적인 내용들은 이제 점점 가면서 제가 설명을 하나씩 드릴 거고, 우리가 조수우끼의 부피에 따라 그리고 사이즈에 따라 그리고 무게에 따라 조류를 어떻게 타고 또 조류를 좀 덜 타고 이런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벵에돔 소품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루 만에 끝낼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좀 우리가 감성돔보다는 좀 더 광범위해요. 내용들이 좀 포괄적이고 좀 이렇게 좀 깊게 심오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저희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틀 동안 보여드렸던 내용들을 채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그리고 직결 매듭, 우리가 이제 직결 매듭이 문의가 제일 많이 들어오죠. 사실 쉬우면서도 혼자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가장 쉽고 가장 튼튼한 직결 매듭을 제가 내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커피도 한잔 하시고요. 또 집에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국수도 한 그릇 하시고요. <laughs> 이제 운전하실 때 안전운전 하십시오. 빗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